안녕하세요, 돼지모찌입니다. 오늘은 반자사 계정입니다. 저번 화 때 적군모 사냥에 이어 이번 화 때는 유명계 삼 층에 있는 이무기를 사냥해 주었습니다. 이무기는 초등학생 때를 제외하고 거상을 처음 입문해서 퀘스트 깨고 처음 잡아본 몹이어서 정말 추억이 많은 몬스터인데요. 이무기를 잡아서 모은 수익으로 개조 흑룡차와 신수 백호까지 처음에 시작해서 내실을 탄탄히 다지게 해준 고마운 몬스터였지만 그것의 상위호환이라고 생각했던 염라대왕 반자사에서 수익이 그렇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 이무기는 일단 보류하자고 생각하고 다른 사냥터에 진입을 했었는데, 제가 무과금 반자사로 진행하면서 이러저러 정보를 얻는 중에 이무기의 비늘이 값이 나간다는 소문을 듣고 그래, 다시 유명계에 올라와서 이무기 사냥을 해보자 마음을 먹고 이번에 다시 사냥을 해주었습니다. 이무기는 어느 정도 마법 저항을 갖춘 계정에 이백 레벨 기궁 반자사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낮은 스펙으로도 사냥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만, 저처럼 이클라 이상의 반자사를 진행하는 경우 이무기의 몹 리젠 반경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클라를 자주 이동해줘야 한다는 점이 불편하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주 수익원인 이무기의 비늘 같은 경우 반자사를 진행하시는 유저분들께 들었을 때 매물이 나갈 때는 한 번에 나가지만 안 나갈 때는 며칠을 매물을 올려놓아도 안 나갈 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무기의 드랍 아이템으로 벽창호의 주술비법, 유명개석, 이무기의 비늘, 상급정수를 드랍하며 유명개석은 상제가가 엄청나게 좋은 매물이기도 하고 이무기의 비늘, 상급정수도 유기전에서 굉장히 고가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번 사냥터는 한번 기대를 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이무기의 사십 시간 사냥의 결과입니다. 이무기 누적 사십 시간 사냥에서 벽창호의 주술비법 오백삼십육 개, 유명개석 이백오십구 개, 이무기의 비늘 이백십육 개, 상급정수 이십삼 개 먹었고요. 시간당 벽창호의 주술비법 십삼 점 사 개, 유명개석 육 점 사칠오 개, 이무기의 비늘 오 점 사 개, 상급정수 영 점 오칠오 개 먹었습니다. 그리고 정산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벽창호의 주술비법, 유명개석은 상제해 주었고 이무기의 비늘, 상급정수는 유기전에 올려두었습니다. 먼저 상제입니다. 벽창호의 주술비법 오백삼십육 개를 팔아서 약 오천오백만 냥, 유명개석 이백오십구 개를 팔아서 약 삼억 삼천만 냥, 상제는 삼억 구천사백사십사만 사천 냥 나왔고요. 다음은 유기전입니다. 이무기의 비늘 이백십육 개를 올려서 오억 사천만 냥, 상급정수 이십삼 개를 올려서 이억 구천구백만 냥, 유기전은 팔억 삼천구백만 냥, 상제 유기전 합해서 십이억 삼천삼백사십사만 사천 냥, 시간당 삼천팔십삼만 육천백 냥 나왔는데 생각보다 수익이 잘 나와줘서 놀랐습니다. 이무기의 비늘만 잘 팔려준다면 괜찮은 사냥터 같은데 사실 이번에 진행하면서 이무기의 비늘이 아직까지 팔리지 않아가지고 이무기의 비늘 매물이 언제 나갈지 모른다는 점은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높은 수익과 저스펙으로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사냥터지만 다클라 반자사로 사냥하는 경우 몸 리젠 범위가 넓어서 자주 클라 이동을 해주어야 한다는 점과 이무기의 비늘 아이템 매물을 처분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무기 반자사에 대한 개인적인 평점은 십 점 만점 중에 칠 점입니다. 이무기의 비늘 매물이 필요한 분들이 반자사로 들어가시기엔 부수적인 수익까지 감안한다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무기 반자사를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은 귀곡성에서 사냥을 진행해 주려고 귀곡성으로 올라가 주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거상 이무기 반자사 편 끝!